같은 말 반복하는 사람 피하기 일곱 가지 방법. 상대가 같은 말을 반복할 때는 먼저 그 사람의 말을 충분히 경청하자. 반복은 불안이나 관심을 끌기 위한 신호일 수 있으므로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대화를 명확하고 간결하게 정리해서 전달하자. 핵심을 분명히 말하면 상대가 이해하기 쉽고 같은 내용을 반복할 필요가 줄어든다. 부드럽게 주제를 전환하는 기술을 익히자. 반복되는 이야기가 계속될 때는 자연스럽게 다른 주제로 관심을 돌리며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효과적이다. 상대방의 말이 반복될 때 예의 있게 지적하는 것도 필요하다. 그 부분은 전해 들었어. 라며 부드럽게 말하면 불필요한 반복을 줄일 수 있다. 감정적으로 피로해지지 않도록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자. 같은 말을 계속 들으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대화의 시간을 제한하거나 중요한 주제로만 집중하자. 무한 반복 대화는 피로를 가중시키므로 효율적인 대화를 유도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경우에 따라 전문적인 도움을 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반복적인 말이 심한 경우 상담이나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담을 고려해보자.